코인엉아의 코인잡담. 리플 소송 예상각이 나온다. 첫 재판이 이월 이십이일로 예정되었는데 다양한 결과에 대해 추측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에 대해 아주 부정적 견해를 갖고 있는 SEC 위원장 클레이튼에서 친암호화폐 성향의 엘라드 로이즈로 바뀌면서 이번 소송은 형사가 아닌 민사소송이니 사전 합의를 통해 일단락 지어질 수도 있을 것이란 쪽에 큰 힘이 실리고 있는데요. 그에 따른 이유는 수십억 달러의 거금이 걸린 문제이니만큼 소송기간도 오래 걸리겠지만 비용적인 측면에서도 크게 논란이 발생할 수 있으니 최대한 합의를 이루어 마무리 지을 것이라고. 오씨씨 전국장 합의로 가지 않겠나. 미국 통화감독국 전국장인 브룩스는 코인데스크에 출연하여 합의 가능성에 대해 언급을 하였다고 하는데요. 만약 합의가 이루어지게 된다면 리플 거래가 합법적으로 재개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햄들 어떻게 보십니까? 아 몰라, 리플 가격이나 좀 올라라.